반갑습니다. 고신교회 김경헌 목사입니다. 교회는 우리 집입니다. 우리 집은 그냥 우리 집이라는 표현이 제일 좋습니다. SFC 동지 여러분, 교회는 우리가 태어난 요람이요, 우리 집입니다. 오늘 부산지역 전체 에스에프씨가 우리 집인 교회로 모여 잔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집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집인 교회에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기쁨으로 우리 모든 SFC 동지 여러분들도 함께 기뻐하고 우리 집에 돌아온 행복을 누렸으면 합니다. 그런 의미를 담아 저는 교회 중심이라는 사행시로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모두 큰 목소리로 운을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촌치킨보다 더 맛있습니다. 회덮밥보다 더 싱싱합니다. 중화요리보다 더 다양합니다. 심금을 울리는 말씀과 함께 부산지역교회연합 SFC 화이팅!